오케이. <laughs> 아, 드디어 오늘 치킨을. 아, <laughs> 아 좋다. 예, 이 순간 얼마나 기다렸는가. <laughs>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야호! 아, 또 껴라 좀. 오, 뭔가 오늘 순간 많이 든 줄 알았네 뭔가. <laughs> 예, 딱 타이밍 배달도, 배달도 딱 타이밍 맞게 시켜서, 예, 아, 따끈따끈하게 잘 왔습니다 오늘. 빨리, 나 빨리 영접할 거야 나는. 이게, 살- 이게 솔직히 소스 이거 왜 주는지 모르겠어요 이거. 이거 어차피 딱 머스타드인데 이거 이것도. 이거 뭐 어차피 양념치킨 소스인데 시크릿 양념치킨. 시크릿 아닙니까 무슨. 자, 먹어볼까나. 어서 나와. 어, 아, 저녁도 안 먹었단 말이야. 아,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보이기에. 아이씨, 좀. 음, 그렇지. 오, 예. 오, 예. 어, 일단은 잠시만 먹기 전에 일단 무도 뜯어야지. <laughs> 항상 이거 뭐냐, 치킨 먹기 전에 이거 무 뜯는 게 되게, 되게 힘들던데, 이게 저, 저한테는. 틀리지 않게 오늘은 제발. <laughs> 지난번에, 지난번에 뭐냐, 이 치킨 이거 무 뜯다가, 음, 음, 무 국물을 더럽게 흘려가지고. 오, 아, 잘 빠졌네. 자, 버리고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지요. 자, 오, 오, 자, 감동의 첫 다리를. Oh my god. 오, 오, 감사합니다. 네. 오, 어, 어, 어. 아, 너무 좋아.
어, 너무 좋아. 어. 자, 이걸 더럽게 먹고 싶었거든요, 오늘. 진짜. 와, 이걸 참, 이거를 먹느라고 일주일을 버텼어요, 일주일을. <laughs> 이걸 먹느라 일주일을 버텼어요, 진짜. 아, 나 진짜. 음, 참을 수가 없어. 음. 어. 음. 아유, 시청자 좀 좋으시네. 감사합니다, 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<laughs> 아, 어, 이걸, 이걸 살 다, 다 발라 먹어야지. 음. 자, 그리고 이때 빠질 수 없는 무한조각. 아이고, 걸리네. 어, 먹방할 때 꼭 일부러 쩝쩝대는 사람이 있는데 전 그런 거 딱히 쩝쩝대기 싫던데. 저는 오히려 뭔가 좀 뭐랄까요. 아, 뭐 정리도 안 됐네 이거. <laughs> 오늘 첫 먹방이라 부족한 점 많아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리 두 번째. 다시 한번 다리를 영접한다. 음, 음. 아, 쩝쩝거리는 거 좋아요? 그럼 일부러, 그럼 열심히 쩝쩝거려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. 아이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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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그런가요? 오. 아, 일본에서 보고 계시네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음. 아, 뜨거. 네, 저거 제가 오버워치 한 점만 샀을 때 저 김병장이에요, 저거. <laughs> 여러분, 진짜 후라이드 시켜 드실 거잖아요. 그러면 진짜 BBQ 황금 올리브 시켜 드세요, 진짜. 아, 제가 치킨 먹으면서 간이 아, 잘 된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, 진짜.
음. 이거는 남기면 벌받아. 무조건 벌받아요. 남긴 사람 벌받아야 돼, 이거는. 음, 음. 최대한 깨끗하게 먹으려고 하는데 여전히 이게 남네요. <clears throat> 아이씨, 몰라. 그럼 따놔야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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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무 좋아. <laughs> 어, 어, 일주일 참 보람이 있어. 어, 어, 치른이 감사합니다. 어, 어, 진짜 감사합니다. 어. 다 뭐 먹지? 아무거나 먹어. 어, 너무 맛있어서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, 지금. <laughs> 음. 아. 자, 이제 이쯤 되면 콜라를 딱 한번. 오. 음, 확실히, 예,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, 굽네가. 맨날 굽네, 제가 굽네 가끔 시킬 때가 있는데, 이제 사다리처럼 돼 있어가지고, 사실 그게 더 맛있어 보긴 하더라고요, 그게 또. 맛있죠? 이거 어떻게, 어디, 어디부터 먹어야 되냐? 이거, 이거 여기서 먹어야겠지, 그냥. 오돌오돌까지 다 씹어 먹어야지. BBQ 황금 올리브 치킨 만 육천 원이에요. 한 마리 만 육천 원. 콜라에다 치킨 뭐 포함해서요. 아, 그리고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거 왜 시크릿이라 불러요? 당초에 이해가 안 가는데? <laughs> 당초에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시크릿이라 부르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. 꿀잼 동영상님 안녕하세요.
축하드립니다. 저거 그냥 평범한 양념 소스인데 저거 시크릿이래. 그리고 자, 어우, 예, 예. 음, 맛있다. 왜? 왜 나 먹으면 어땠죠? 아, 그런데 동네 통닭도 맛있어요. 네, 동네 통닭도 맛있어요. 그 동네 통닭 특유의 그, 그 바삭바삭함 있잖아요. 아, 그거 저도 알죠, 그 느낌. 저희 집 근처에도 동네 통닭이 많거든요. 많아가지고. 아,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오늘 먹방 아니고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셔, 근데? <laughs> 아니, 잼 먹을 때 좋아요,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. 아니, 먹방에서 저렇게 많이 들어오셔. 앞으로 먹방 자주 해야겠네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너무 먹고 싶은데, 진짜 오늘. 제가 어제 치킨 더럽게 먹고 싶은 거예요. 어제 치킨 더럽게 먹고 싶어가지고 휴대폰을 들고 얼마나 부들부들했는지. <laughs> 휴대폰을 들고 진짜 그 휴대폰 요기요 앱 있잖아요. 요기요 앱 그거 막 그 치킨 메뉴에서 막 아, 씨, 이거 어쩌지, 아, 씨, 이거 어쩌지, 어쩌지 이러면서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제 치킨 대신 라면 부셔 먹었어요. <laughs> 음. 아, 진짜 살다 살다 제가 먹어가지고 그렇게 부들부들한 거 처음 했어요, 진짜. 와, 진짜. 최대한 깔끔하게 먹을 거야, 나는. 살점 하나 안 남길게, 나는. 아, 절대 안 나와. 육천 원, 어, 되게 싸네요. 냠냠냠냠냠냠. 아, 이제 여기는 콜라가 아니라 치킨물을. 요새 치킨물 많이 먹는 버릇을 들이고 있습니다.
진짜 알 사람 알, 알, 알 사람은 알 거라 좀 믿어요 진짜. <laughs> 그 뭐냐, 치킨 먹는 사람 중에 보니까 무하고 안 먹는 사람도 있고 콜라하고 콜라하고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러던데, 아니 뭐 똑같은 말이잖아. <laughs> 무하고 같이 먹는 사람이 있고 콜라하고 먹는 사람이 있던데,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같이 먹는 걸 좋아해서. 근데 최근에 그렇게 또 습관을 들여가지고, 아, 이거 너무 이거, 와우. 홀리 쉣. <laughs> 이거는 마지막에 먹는 걸로 아껴놔야지. 아, 그런 올렸어요? 어. 꿀팁 감사합니다. 어, 맛있다. 아, 근데 진짜 일 인 일 통닭 하는 배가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하, 진짜 제가 안타깝게도 일 인 일 통닭 하는 배가 안 돼요. 제가 <laughs> 살이 안 쪄가지고. 아, 순간 너무 급하게 먹어가지고 잠수, 잠수 삼킬 뻔했어요. <laughs> 자, 먹어보세요. 콜라고 한번. 아, 지금 명자. 음. 오예. 오예. 구독 감사합니다. 너무 급하게 먹었나봐. 아, 진짜 오랜만에 영입하니까 너무 좋다. 아, 저 이제 여한이 없습니다. 죽어도. <laughs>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. <laughs> 뭔가 저거 먹는 거 보니까 먹는데 제가 무슨 뭐랄까 다람쥐 된 느낌이랄까요? 살, 살을 한 덩어리를 이 볼 안에 두고 지금 쩝쩝하고 있어요 지금. 음. 단축이 더 나을까? 아, 잠깐만. 아, 씹혀. 안 되겠다. 물을 많이 먹어야겠다. 치킨 할머니님 안녕하세요.
음, 이거 뭐 보고 와지 이거? <laughs> 복조의 문단이 감사합니다. 아, 내가 생각해도 채팅 위치 잘 잡아놨네 저거. 아, 지금도 좀 살짝 천천히 먹을게요. 지금 급하게 먹으면 살짝 취할 것 같아가지고. 있는 위장을 갈아엎고 싶다 진짜. 아, 진짜 일 인 일, 일, 인 일 통닭 먹을 수 있는 배로. 매번 치킨 먹을 때마다 제가 일 인 일 통닭 할 수 있는 치킨이 유일하게 뭐냐 썬더 치킨밖에 없어요. 제가 썬더 치킨밖에 없는데 썬더 치킨도 맛있어가지고 제가 썬더 치킨도 자주 먹을 때 있는데 요새는 좀, 요새는 그러고 있던지 썬더 치킨 안 먹었네. 애들 시켜 먹어야지. 아, 네, 맞아요. 파랑 나와요. 근데 저희 학교 급식에서는 실종. <laughs> 음. 야, 뼈 아니야 이거? 야, 뼈 씹어 먹고 있는 거 알지? <laughs> 저희 학교에서 파닭 나오다가 저희가 학교 급식에도 파닭이 나오다가 안 나와요 이제. 파닭 그래도 음, 뭐 먹을만 하네라는 정도였는데 근데 이제는 뭐, 뭐 애들 애들 맛, 맛없다는지 이제 안 나오더라고요. 학교 파닭 나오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지. 그래도 요새 빼빼로 종류 많이 늘어났더라고요. 빼빼로를 네, 누드 녹차. <laughs> 누드 녹차. 뭐지 이거? 초코 화이트 더블 더블 딥. 이게 더블 딥이랍니다. 그리고 초코 쿠키. 왜 이리 레어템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여친 없어요. 어머니가 주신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쯤에서 콜라를 영접한다. 어, 그래서 카메라도 안 보이겠구나. 아, 녹차를 좋아하시구나 또. 저도 뭐냐, 그 아이스크림 중에서 녹차를 좀 좋아해요. 저도 녹차 그 특유의 그 맛 있잖아요. 그게 좋아가지고 저도 녹차를 많이 먹거든요. 어. 그래도 예의상 트름을 하는 게 좋을라나? 브금 소리 일부러 낮춰놓은 거예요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여기서부터 먹었나? 여기서부터 먹어야지. <laughs> 아무나 누가 날 좀 위로해줘. <laughs> 아이고. 상대봉 그렇게 홀로 치느님을 영접합니다. 고삼이랍니다. 고삼인데 이러고 있답니다. <laughs> 지금은 좀 배 좀 까지야겠네요, 이거. 집에서 경보사태, 경보사태. 아, 진짜 이 위장 갈아엎어야겠다, 진짜. 수능? 그게 뭐예요? 먹는 건가? 그 맛있어요? 맛있으면 저도 좀 주세요. 나눠 먹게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여성팬이다! 아, 꼬셔보라고요? 죄송한데 꼬시는 스킬이 없어요. 누가 전수 좀 해줘요. <laughs> 나 전수 좀 해줘. 누가 전수 좀 제발. 왜 이렇게 이거?
수포자요? 네, 음. 이렇게 드시면 돼요. 음. 아니, 카메라 진짜 짜증나네, 이거. 씨, 색깔 바뀌는 거, 이거. 그렇죠, 다행이죠. 아. 만들고는 있는데, 만들고는 있는데 말이죠. 아주 생각한 만큼 잘 나오는 게 없어요, 요새는. 확실히, 전 음악을 배워야 돼, 저는. <coughs> 아씨, 목 걸렸어. <coughs> 아씨. 아, 급하게 먹었어, 씨. 아, 하필 치킨만 먹었는데, 아, 아, 목 따고. <laughs> 아씨, 아, 따고. 이건 레어템 아닙니까, 이거? <laughs> 살포시 옆에 두고. 음. 팀워 같이 먹어야겠다. 네, 지금 데캐 좀 쓰고 있어요. 오늘 키보드 벌써 일 년 넘게 썼네, 지금. 네. 구매한 지 제가 시월, 아, 시월 아니고 저가 구월? 이어, 이었나? 그랬던 기억하는데. Oh my god. <laughs> 무가 들어간다, 무가 들어간다. <coughs> 역시 사 번이 낫네요. 예, 사 번인답게. 네, 화끈하시네. 일단 이 조각 먹고 잠시 좀 쉬어갈게요. 네. 아, 일, 일 통이 안 돼서 진짜 아쉽다, 진짜.
아, 깔끔하게 먹으면 된다, 이거. 아이씨, 이거 여기를 <clears throat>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, 이거는? 이렇게 먹으라고? 아, 벌려 먹으라고? 뭐 살다 살다 손으로 뭐 빼면 빼먹는 거 처음이네. 자, 일단 잠시 쉬어가기. 너무 맛있는 남자 급하게 먹는데 지금 취했어 지금. <laughs> 아, 콜라 큰 걸 시킬 걸 그랬나? 아, 왜 이렇게 섭섭하지? 콜라가. 저도 해보고 싶거든요. 뭐 다른 먹방 보니까 그러던데. 콜라 쭉쭉쭉쭉 들이키는 거. 하나 저도 해보고 싶거든요 이거. 콜라 큰 걸 시킬 걸 그랬나? 오, 예, 오, 짜릿, 어. 오, 짜릿, 오. 오, 내, 어, 내 뒷목까지 잡을 정도, 오, 예. 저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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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. 네, 감사합니다. 아씨, <laughs> 생각보다 많이 흘렸네.